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팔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어제도 우리가 트럼프 리스크 때문에 아, 여러 가지 시장이 요동치고 있는데요. 또 바이든은 지금 코로나 걸려가지고 코로나 확진에 사저에서 후보 사퇴, 어, 십일월 미국 대선 후보 사퇴를 위해 가지고 지금 심사숙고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민주당 일각에서는, 미국의 민주당 일각에서는요, 주말에 아마 결단을 할 발표가 있지 않을까, 이번 주말이 귀추가 주목되고 있고, 어, 지금 현재 미국의 지금 트럼프 암살 시도 때문에, 어, 시장이 요동치고 있어가지고 다우존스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고요. 나스닥도 나오고 있습니다. 며칠째 나스닥만 떨어지더니 이렇게 민감주 중심의 다우존스까지 큰 폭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우리 시장에 많은 지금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뉴욕 증시가 이렇게 저조한 걸로 봐가지고는요, 우리 시장 또한 오늘, 어, 좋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특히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어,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에 이천구백 선을 향해서 가다가 완전히 트럼프의, 어, 이 같은 암살 시도로 인해 가지고 트럼프 리스크가, 어, 부각되면서 시장이 완전히 하락으로 요동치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이 가시화될 걸로 보이고요. 또 금리 인하와 관련해 가지고도 십일월 대선 전에 구월에 금리 인하를 지금 하지 말라는, 아, 이런 또 트럼프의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요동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현재 시장 상황이 이렇게 안 좋습니다. 오늘 금요일을 맞이해 가지고요, 우리가 시장에, 어, 특히 좋은 이런 종목이 없다 그러면, 어, 지난주 금요일 날도 우리가 대응을 안 했는데요. 오늘도 대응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원달러 환율이 계속해서 치솟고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천삼백팔십삼 원으로, 어, 원달러 환율 또한, 어, 상당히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바이든이 이와 같이 지금 사퇴 압박을 받고 있고, 어, 오바마까지 후보 사퇴 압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전, 어, 안팎으로 지금 크게, 어, 압력을 받고 있어서 이번 주말에 바이든이 사퇴와 관련된, 어, 결단을 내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우리, 어, 서울의 기온이 이십오 도인데요. 대체로 완전히, 어, 흐린 가운데 있습니다. 며칠째 비가 내리더니, 어, 조금 소강 상태에 있는데요. 지금 현재, 어, 이 비가 남부지방으로 좀 내려간 것 같고, 오늘, 어, 서울 중심으로 해서는 삼십사 도까지 오르는 찜통 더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트럼프 리스크 뭐 여러 가지 지금 크게 부각이 되면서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 어, 또 중국 제재를 강화한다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어, 좋지 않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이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우리나라, 어, 가장 증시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트럼프입니다. 그래서 대만도 트럼프의 그저께 발언 때문에, 어, 트럼프가 미국의 반도체 산업을 대만이 뺏어갔는데, 어, 이렇게 뺏어갔으면, 어, 방위비는 부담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전반적으로 시장이, 어, 얼어붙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오늘도 그 영향을 받을 걸로 보이고요. 아, 그래서 오늘 조심스럽게 오늘 우리 관심주 두 종목은 일단은 웨이버스입니다. 아, 웨이버스는 동해가스전, 대왕고래 프로젝트와 관련된 이런 관련주로 분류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삼부토건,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삼부토건과 웨이버스 이 두 종목을 오늘 우리 관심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덟 시 사십 분 전후로 해서 우리 시장에서, 어, 크게, 어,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너무 갭으로 상승한 것들은 좀 피하면서 오늘 어떤 종목으로 할지 좋은 종목이 나오면 대응하고요. 어, 좀 종목이 시원찮다 이럴 때는 오늘, 어, 매매하지 않고 마감을 하겠습니다. 금요일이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 어, 정부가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과 관련해 가지고 시추 사업이 예타 조사 대상이, 어, 안 된다, 해당하지 않는다는 이런 잠정 결론이 나오면서 영일만 항만과 관련해서, 어, 또 지에스 글로벌 같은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치고 올라왔고요. 가스관과 관련해 가지고는 화성밸브가, 어, 이 영향으로 이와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영일만 관련주로 코오롱과 관련된 또 동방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 어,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동해가스전, 어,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시장에 부각되고 있는 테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체코 원전의 쾌거 때문에 어, 원전주들이 어제 어, 아침에만 갭상승하고 올라왔는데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도 이런 큰 장대 음봉이 생겼는데 원전주와 관련해서 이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전산업도 그렇고 어, 전반적으로 원전과 관련된 우리기술도 그렇고요. 원전 관련, 관련주들이 전부 차익 실현 매물 나오면서 이렇게 파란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어, 씨엑스엘과 관련된 이런 그 하반기 양산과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서 엑시콘이라든가 네오셈 같은 이런 관련주들, 엑시콘 또 그리고 네오셈과 관련된 이런 그 씨엑스엘 관련주들 어, 전반적으로 크게 상승을 했고요. 또 와이씨도 이 씨엑스엘 관련주로 분류되면서 이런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는 어, 지금 좀 트럼프의 이런 발언들 때문에 조금 뉴스는 있긴 한데 아, 그 어, 상승의 폭이 좀 제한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차전지는 어, 트럼프가 지금 굉장히 어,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어, 이차전지 또 어, 전기차 이런 관련주들은 전부 트럼프가 지금 배척하고 있는 예, 이런 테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어, 동해 가스전만 크게 부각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 어, 씨엑스엘 이 두 어, 테마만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아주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증시 주변 자금도 이와 같이 어, 오십칠조, 오십칠조까지 올라오다가 오십육조로 지금 뚝 떨어지면서 트럼프 리스크가 시장을 강타하는 이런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한 주 잘 마감해야 될 텐데요. 어, 저와 함께 어, 또 좋은 종목으로 여덟 시 사십 분 전으로 카톡으로 소통하면서 또 화이팅 하도록 하고요. 오늘 관심주 남부토건, 아, 삼부토건, 그리고 웨이버스 이 두 종목을 어, 같이 어, 공부하면서 이 아침에 커피 한잔 하시고요. 여덟 시 사십 분 같이 대응하면서 또 오늘 마지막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